푸르고 푸른 오월의 숲 속에 청풍이 불어 뻐꾹새는 뻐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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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병을 녹이고 햇빛 속에 싱싱하게 자란 벼 물결 들판에 뜸북새는 뜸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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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수무강 찬양하니 이승도 저승도 축복 행복이 범부 성인도 넘치고 사바도 극락도 길상 길경이 중생 부처도 누려서 온 천하가 태평성대 진여실상 성불이요. 온 창생이 안심입명 삼매해탈 본불이구나. 아십니까? 뻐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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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야를 노래하고 뜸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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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밀을 춤추구나. 누리십니까? 유생도 무생도 청풍 속에 불생불멸 영원하고 유정도 무정도 꽃비 속에 부증불감 영생영락이구나. 하.